아, 퍼졌어, 퍼졌어. 으아. 와. 안녕하세요, 라이더알씨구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자전거를 타고 출근을 하는 길입니다. 오, 진짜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야, 이제 정말 봄이 왔는 것 같은데요. 야, 달리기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바람이 조금 불긴 하지만 그래도 바람이 차지 않아서 달리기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따뜻하네요. 자, 오늘 토요일인데요. 오늘 날씨가 이렇게 좋으면 자전거 타고 나오시는 자덕분들이 진짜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저 라이더알씨구는 자전거를 타고 출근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그럼 라이더알씨구의 출근길 갑니다. 자, 열심히 달려서 남성현재 근처까지 왔습니다. 아, 오는 길에 바람이 얼마나 부는지. 오늘 바람이 진짜 많이 부네요. 야, 자전거가 안 가, 안 가. 기온은 따뜻하고 날씨는 너무 좋은데 대신 바람이 괴롭힐 줄은, 아, 생각도 못했네. 오, 바람. 출근길 첫 번째 고개인 남성현재에 진입을 했습니다. 저 출근을 하려면은 남성현재와 프로방스 그리고 팔조령 업힐 이렇게 세 고개를 넘어야 하는데요. 그 세 고개 중에 첫 번째 고개 남성현재 어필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바람이 조금 잦아져서 달리기 조금 나아졌네요. 야, 오늘 근데 날씨는 진짜 좋습니다. 야, 오늘 자전거 타시는 자덕분들 진짜 많을 것 같습니다. 아, 기분 좋다. 이대로 계속 따뜻해서 봄이 왔으면 좋겠는데 또 앞으로 날씨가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어필 프로방스로 올라왔는데 아우, 역시 꾸준히 타야 됩니다. 이거 오랜만에 타니까 매일 오던 길도 이렇게 힘드네요. 아, 이제 또 내려간다.
자, 프로방스 uphill도 넘었고요. 다운힐도 신나게 잘 내려와서 열심히 달려서 팔조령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아, 출근길의 마지막 관문이라고 할 수 있는 팔조령. 아, 팔조령. 오늘 팔조령에 자전거 타고 올라오시는 분들 진짜 많을 것 같습니다. 아, 날씨 진짜 좋다. 아, 팔조령 입구에 들어왔는데 입구부터 자전거를 타고 오신 분의 흔적이 보이기 시작하네요. 자, 저도 팔조령 신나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출발! 아, 따. 우와, 팔조령. 아, 퍼졌어, 퍼졌어. 우와, 우와. 오랜만에 오는데 초반에 조금 스퍼트를 냈더니 퍼졌어요. 아, 이제 다 왔는데. 아, 야, 팔조령이다. 아, 팔조령이 올라왔어요. 끝까지. 아, 팔조령. 우와, 다 올라왔습니다. 오. 아, 조금 쉬었다가 물 한잔 마시고 숨 한번 돌리고 내려가야 되겠네. 아, 와.
자, 출근길 코스의 마지막 고비인 팔조령까지 아, 힘들지만 열심히 넘어서 내려왔습니다. 라이더알씨구 신나게 출근하고 있습니다. 47km를 달려서 출근길 거의 도착을 했습니다. 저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자전거 타러 나오신 분들 진짜 많이 만나면서 인사도 많이 나누고 즐겁고 신나게 출근을 한 것 같습니다. 저 오늘 진짜 날씨가 봄이 된 것 같이 진짜 따뜻하고 좋은데요. 오늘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라면 자전거 타고 꼭 라이딩 나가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라이더알씨구는 출근해서 열심히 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